수업 시간에 교실에서 맨 앞에 앉았던 학생 세 명에게 점심을 샀습니다. 그리고 기말고사 시험 문제를 지금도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테스트해 봤습니다. 자, 스토리의 정의.
스토리의 정의 <laughs> 그 로버트 맥기가 얘기했고요.
네.
그 삶의 유의미한 변화를 통한 갈등 중심의 역동적인 상승을 말합니다.
와, 이게 학기말고사가 끝난 지가 벌써 한 달이 되는데, 이야, 그 스토리의 정의를 저렇게 기억한다는 건 성경에 그 창세기 몇 장 몇 절에 있는 걸 하는 것처럼 마보다 더 어려운 거야, 그건. 어, 야, 야, 스토, 스토리가 뭐야?
우동생, 동생의 제자들. 스토리요?
<laughs>
아,
스토리는
아니, 아까 얘네, 이 친구도 똑같이 얘기했어.
저는 좀 다른 방향으로 얘기를 하면 스토리는 계속 남는 거예요.
어. 어?
얼굴은 사라지지만 스토리는 영원해요.
우와.
<laughs>
육체는, 육체는 사라지지만 스토리는 영원히, 영원히, 영원히 남는다.
남아요. 네.
그게 대표적인 케이스가?
이순신?
아, 감동적이네. 감동적이야. 아, 그래서 내가 오늘 아침에 양심의 가책이 있어갖고 성경을 좀 읽었어요. 되잖아. 그래서 아침에 뭐가 나왔냐? 또 까먹었는데,
요한복음
영은 생명이다. 영은 생명이다. 육은 아무데도 소용이 없다.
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입니다.
근데 그 말이 그 말이잖아, 그지? 생명은 영이다. 육은 아무데도 소용이 없다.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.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 스토리 얘기하는 거야.
그러네.
우리의 육은 없어져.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우리의 얼굴은 시간이 지나가면 나처럼 되는 거야.
영은 남.
더 지나가면 우리 어머니처럼 되는 거야. 그런데 그래서 육은 아무데도 아무데도 소용이 없다고 얘기를 한 거야. 와, 세게 얘기했네. 그래서 우리는 스토리를 위해서 사는 거야. 스토리가 너희를 구원하리라.